안녕하세요. 인천의 핫이슈를 쉽고 정확하게 소개하는 인이슈의 임혜정입니다. 까꿍! 살기 좋은 인천에 함께 나눌 소식 지금 만나볼까요? Are you ready? 인천시 전국 최초 치매 환자 인간 존중 돌봄 기법 도입한다.
햇살 가득한 날들이여 안녕.
인천시가 22일 인천광역치매센터와 함께 휴머니튜드 교육기관인 프랑스 국제 지네스트 마레스커티 연구소와 휴머니튜드 도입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비대면 시기인 만큼 체결식은 화상회의로 진행됐는데요. 이 자리에는 박남춘 인천시장과 정성우 인천광역치매센터장, 프랭크디 비비 IGM 연구소 대표가 참석했습니다. 세 기관의 체결 내용은요. 휴머니튜드 트레이너 5명 양성, 인천시 공립치매시설을 중심으로 휴머니튜드 도입, 치매 환자 가족과 시민 대상 세미나 개최로 치매 환자의 인간다움을 존중하는 돌봄 문화를 조성하기 위해 함께 지원할 것을 약속했다고 하네요. 약속! 앞서 돌봄 문화에 센세이션을 일으킨 일이 있었죠. 인천시와 인천광역치매센터는 2019년 6월 국내 최초로 휴머니튜드 개발자 이브 지네스트를 초청했는데요. 이날 국제 치매케어 워크숍을 개최하고 인천 시립노인치매 요양병원에 적용해 그 효과를 확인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과정이 다큐멘터리 부드러운 혁명으로 제작되어 KBS에서 방영됐고요. 방영 후에 치매 환자 돌봄 기법에 큰 반향을 불러일으켰다고 하네요. 장하다 인천시! 글로벌 감염병으로 당초 계획보다 많이 지연됐으나 그동안 인천시와 광역치매센터는 휴머니튜드 본격 활성화를 위해 사회적 분위기를 조성해 왔는데요. 어떤 노력이 있었는지 궁금하시죠? 다큐 부드러운 혁명 독점 스트리밍 서비스 제공, 치매 안심센터 종사자 대상 휴머니튜드 사전교육, 전국 최초로 치매 환자 인권선언문 선포, 치매 환자 인간중심 돌봄을 주제로 세미나 개최. 이렇게 인천시는 휴머니튜드를 도입하기 전부터 사회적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그리고 내년부터 인천시는 공립치매시설을 중심으로 휴머니튜드 돌봄 기법을 현장에 도입할 계획인데요. 미래 치매 친화적 도시 인천이 기대됩니다. 인천대로 지하화 엔진 달고 미래로 달린다.
아무 계획이 없어서 완벽한 플랜.
인천시가 인천대로 5개 도로 노선을 제4차 대도시권 교통혼잡도로 개선 사업 계획에 반영했습니다. 좋은 소식은요. 이번 교통혼잡도로 계획 반영으로 인천대로 공단고가교 서인천 IC 6.5km 구간을 왕복 4차로의 지하도로로 건설하는 사업이 탄력을 받게 됐다고 합니다. 지하도로 건설은 인천대로가 시민 중심적이고 환경 친화적으로 재생되는데 핵심이 되는 사업인데요. 해당 지하도로 건설에는 5,790억 원가량의 대규모 사업비가 투입됩니다. 그래서 인천시가 마련한 대책, 바로 국비 확보를 통한 시 재원 절감인데요. 그 방법으로 지난 2019년 11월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에 제4차 교통혼잡도로 개선계획 반영을 신청했었다고 하네요. 대단해, 대단해. 그럼 개선계획 내용을 알아볼까요? 금곡동 대곡동 도로, 경서동 왕길동 도로, 제2경인 수도권 제2순환도로, 봉오대로 드림로 개설사업 등이 포함되는데요. 사업 타당성 결과에 따라 국비 지원 획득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죠. 인천대로 일반화는 용현동 기점 서인천 IC 구간에 약 25만 제곱미터의 공원 조성, 옹벽 방음벽 철거와 도로 개량, 주차장 11개소 신설, 문화공간 5개소 조성, 주요 거점 개발 사업이 진행됩니다. 앞으로가 궁금하실 텐데요. 인천대로 일반화 사업은 당초 계획보다 늦어졌지만 금년 말 착공하는 용현동 기점 공단 고가교 1단계 사업부터는 더욱 속도를 낼 계획이라고 하네요. 인천시 캠프마켓 인포센터 명칭 선호도 조사한다. 인천시가 캠프마켓 인포센터 명칭 공모 1차로 선정된 명칭을 대상으로 시민 선호도 조사를 실시합니다. 아, 그거 아세요? 앞선 명칭 공모 접수 결과 총 109건이 나왔다는 사실. 1차 사업부서의 심사에서는 시설의 기능과 상징성 등을 복합적으로 고려해 후보작 10건을 선정했다고 하네요. 1차 명칭을 대상으로 인천시 홈페이지를 통해 7월 26일부터 8월 8일까지 14일간 선호도 조사가 진행됩니다. 제 선택은요? 총 3건을 최종 선정하고 이 중 최고 득점한 명칭을 캠프마켓 인포센터의 새 이름으로 사용할 방침인데요. 최종 발표는 8월 10일에 이뤄질 예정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인천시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한 줄로 읽어줄게요. 숏이슈. 늦은 밤 새벽까지 문 여는 공공심야약국 확대 운영. 처음 3개소에서 올 하반기 13개소까지 확대해 야심한 시각까지 시민의 건강 지켜준다. 시민지킴이 인천. 송도 워터프런트 2단계 조성 본격화한다. 1-1단계 내년 5월 준공 목표로 진행하고 1-2단계 내년 하반기 착공해 2027년 공사 완료한다. 기대된다. 인천시 여름휴가 전후 글로벌 감염병 검사받기 캠페인 전개. 떠날 휴가지 안전도 지키고 인천 시민의 안전도 지키자. 걱정 없겠네. 이상 인천의 뜨거운 핫이슈 인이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추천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끝!